3-11번은 이게 재밌는 게 요 앞에 보면 막 뭐 하고 싶어? 막 미분하고 싶단 말이야. 안 하고 싶어? 씨, 그럼 너 대학 못 간다. 이 보면 뭐 하고 싶어? 당연히 미분하고 싶단 말이지, 그지? 이렇게 해서 퐁당 이런 거잖아. 퐁당 이렇게, 그지? 그리고 뭐 같은 구간 넣고 싶고 그런 거야. 자, 근데 요 뒤에 있는 녀석은 또 보니까 상수로 뭐 하고 싶어? 치환하고 싶다는 거지. 그러니까 두 가지가 함께 있는 거야, 이게 지금. 자, 그러면 이거를 좀 이렇게 정리해 볼까? integral 0부터 x까지 ft dt인데 이거는 x 세제곱 마이너스 2x제곱 마이너스 2kx다. 우리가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지. 맞아요? 이걸 이제 상수 치환하면 그러면 일단 얘를 갖다가 우리가 양변 미분하고 싶잖아. 미분. 미분. 그럼 퐁당 해가지고 얼마 되게 미분하면 fx고 설마 까먹은 거 아니지 진짜. 야, 얘는 어떻게 돼? 3x제곱 마이너스 얼마? 4x 마이너스 얼마다? 2k다. 이렇게 됐단 말이지. 그죠? Fx 이렇게 구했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k가 뭔지만 알면 게임 끝이잖아. K가 뭔지 알면 F0을 구할 수 있고 F0을 구하면 60a가 나오는 거니까. 됐지? 그럼 K 어떻게 구해? K. K는 이렇게 구하는 거지. 야, K가 뭐야? K가 integral 0부터 1까지 ft dt잖아. 그러면 K는 0부터 1까지 ft는 뭐야? 이게 fx니까 여기 x 대신에 t를 넣으면 되지. 그럼 3t제곱 마이너스 4t 마이너스 2k가 될 거고 dndt. 그래서 얘는 이렇게 t의 세제곱 마이너스 2t제곱 마이너스 2kt 0부터 1까지. 1 넣어봐요. 1 넣으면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얼마? 2k고 0은 집어넣으면 그냥 다 뒤지는 거지. 오케이? 자, 이게 뭐라고? K다 말이야. 그지? 이게 K잖아. 그럼 넘겨요. 얼마 돼? 3k고 얘는 얼마야? 마이너스 1이고. 그래서 K 값은 얼마? 마이너스 3분의 뭐다? 1이다 해서 K도 이제 구했다 이거지. 그럼 K를 구했으니까 K가 지금 마이너스 3분의 1인 걸 여기다 집어넣으면, 그지? K가 마이너스 3분의 1이니까 여기다 집어넣으면 이게 얼마가 돼? 플러스 얼마 돼요? 3분의 2가 되더라 이거지. 됐죠? 그러니까 첫 번째는 뭐 했어요, 여러분? 치환해서 미분했어. 이게 퐁당이니까.
그리고 우리가 미분하고 나니까 k가 궁금했는데 k를 여러분 앞에서 찾던 방법대로 그대로 딱 찾으니까 k가 나오고 fx 완성됐다 이거야. 그러니까 두 개를 아주 잘 짬뽕시킨 거야. 그지? 아주 좋은 문제지. 그래서 f0을 구해요. f0은 뭐야? 0 넣으면 뒤지고 0 넣으면 뒤지고 얼마? 3분의 2고 그럼 3분의 2에다가 지금 60을 곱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얼마? 40 이렇게 될 겁니다. 그죠? 그래서 퐁당과 그 다음에 상수 치환이 함께 들어있는 아주 괜찮은 문제 3-11번이었습니다.